네, 오늘 부활절입니다. 오늘 부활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본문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영국은 기독교 국가입니다. 영국이 맨 처음 기독교를 받아들일 때는 AD 6세기 경이었다고 합니다. 그때는 영국이 한 나라가 아니고 여러 작은 나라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 중에 노덤브리아라고 하는 작은 나라가 있었는데 이 나라 왕은 에델백스라고 하는 왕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어떤 전도자가 이 에델백스 왕을 찾아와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사는 축복을 받는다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이 에델백스 왕은 그날 밤 신하들을 모아놓고 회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복을, 사는 복을 받는다고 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될까 아니면 말아야 될까? 그리고 신하들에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신하들이 여러 의견을 막 믿어야 된다, 안 된다, 뭐 의견을 많이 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밤 여름이었기 때문에 아마 창문을 열어놓고 있었나 봐요. 그랬더니 참새 한 마리가 들어왔다가 휙 돌더니 다시 바깥으로 나가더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한 대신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저 참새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캄캄한 밖에서 밝은 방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캄캄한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우리도 어딘가에서 왔다가 어딘가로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종교가 인생이 어딘가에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분명히 깨닫게 해준다면 이 종교를 믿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고 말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델백스 왕과 모든 신하들이 이 재상의 말을 옳게 여겨서 그때부터 이 노덤브리아라고 하는 나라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국이 통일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서 그 영국의 모든 나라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어가지고 오늘날 영국이 기독교 국가가 되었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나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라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도를 탁 펴놓고 봐보세요. 기독교 국가와 기독교가 아닌 나라. 기독교 국가는 다 선진국입니다. 기독교를 믿고 있는, 주로 믿고 있는 나라들은 전부 선진국입니다. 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개인과 가정과 가문이 또 하나님 앞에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새길교회 모든 가정과 삶 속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전서 15장은 여러분 부활장입니다.
성경을 보면 고린도서 13장 그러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라 그래요? 사랑장이라 그러잖아요. 사랑이 뭐냐? 줄줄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믿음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게 뭐냐? 얘기 전체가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 고린도서 15장은요, 시작부터 끝까지 뭐에 대한 얘기로 가득 차 있느냐? 부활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고린도서 15장을 이 부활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 신앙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성탄절보다도 어떻게 보면 부활절이 더 큰 교회의 명절이고 또 더 중요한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핵심이고 복음의 핵심이 바로 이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뭐 신화일까요? 아니면 역사적 사실일까요? 여러분, 역사적 사실입니다. 뭐 단군 신화처럼 만들어놓은 신화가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역사다라고 하는 책도 있습니다. 예. 어떤 분은 옛날에 아무리 영화 봤죠? 그분은 자기 아내가 교회에 빠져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아니 자기 아내를 빼앗긴 거예요, 교회에다가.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아내를 뺏기면 안 되겠다 이런 말, 아내를 사랑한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 예수님이 가짜라는 거를 밝히면은 우리 아내를 빼낼 수 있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예일대에 나오고 방송 기자고 막 그러거든요. 막 전 세계를 다니면서 자료를 모으고 박사 유명한 그런 분들을 만나서 의견을 묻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결국은 뭐냐 하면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당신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맞군요. 이 땅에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맞군요. 부활하신 것이 맞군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고 그분이 나중에는 목사가 됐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여러분 이 땅에 40일 동안이나 계셨습니다. 40일 동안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도 나타나셨고요, 12제자에게도 나타나셨고요, 그 후에 단번에 500 몇십 명이 되는 제자들에게 단번에 자신을 보이시기도 했습니다. 쉽게 말씀하면 40일 동안 여러분 수백 명의 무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쫓아다녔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한번 봐보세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던 빌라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거를 어떻게 해라 했던 조치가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그런 제자들을 막거나 어떻게 힘을 쓰고 뭘 어떻게 했냐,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왜 없을까요? 뭔가 여러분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했으면 그 다음에 예수님이 부활했다 그러면 뭔가 가짜다, 이 거짓이라고 한다면 제스처를 취하고 맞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얘기가 성경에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진실이기 때문이에요. 이게 뭐 몇 명 봤다 그러면 그 사람들 입 바꾸면 끝나잖아요. 그죠? 그런데 워낙 40일이라는 기간 동안 워낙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먹고 이야기하고 뭐 별 다 했을 거 아닙니까? 너무나 부활이 확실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빌라도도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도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반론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진실 앞에 여러분 번연히 살아계신 그 주님을 두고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이요, 뭐냐? 진실이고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원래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고 죽이는 일을 했어요. 원래 이 사도 바울은 살아계실 때 예수님을 못 만났어요. 승천하기 전에 예수님을 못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한 30년 후에 활동을 한 사람이에요. 이 사도 바울은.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그런데 여러분, 이 고린도전서 15장을 누가 썼느냐? 부활이 진실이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이 부활장을 사도 바울이 썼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도 바울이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 잡으러 죽이러 다니고 핍박하러 다니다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자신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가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여러분 일생을 복음을 전하고 나중에 순교의 길을 걸었던 사람이 여러분 사도 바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답답하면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이 부활뿐만 아니라 그냥 부활 자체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부활이나 하나님이나 천사나 뭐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요즘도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그들이 누구냐면 사두개인들이었거든요. 예수님께서 그들이 와서 질문할 때 말 못하게 막아버리셨잖아요. 참 어리석고 아무것도 모른다고 책망하셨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죽 답답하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하느냐 라고 반문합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했을 것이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되고 믿음도 헛되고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세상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부활이 있음을 이렇게 확신 가운데 강조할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본인이 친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도 바울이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제자들이 정말 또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여러분 큰 로마의 핍박이 일어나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여러분 화형을 시키고 십자가에 못 박고 또는 그 스타디움에 동물들을 풀어놓고 사자밥으로 넘겨주고 사람들이 그걸 구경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뭐냐 하면 순교를 했겠습니까? 예수님이 12제자 가운데 사도 요한 빼고는요 다 순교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걸 제자들이 만나지 못했다면 누가 여러분 순교하겠습니까? 안 그러겠어요? 한두 사람도 아니고. 이런 모든 정황과 역사만 봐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너무나 당연한 진리이고 역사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이 뭐냐? 예수님의 부활 소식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기쁜 날이 언제냐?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주일 여러분 예배드리잖아요. 안식 후 첫날이 주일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해서 매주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기쁜 사건이 뭐냐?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음이고 기쁜 날이고 기쁜 소식이고 한 이유가 뭐냐 하면, 첫 번째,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서 15장 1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자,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세요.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죄를 용서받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여러분 구약의 제사의식을 생각하면 우리가 이해가 좀 쉽습니다. 구약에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예표가 제사의식 가운데 많이 있거든요. 속죄일이라는 게 있어서 온 이스라엘이 1년에 한 번요 속죄의 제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린 양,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고 세례 요한이 얘기했죠. 유월절 어린 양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래서 어린 양이 되시기 때문에 유월절 양 잡는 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 양을, 흠없는 어린 양을 데려와 가지고 이 속죄일에 죄 지은 사람이 그 양의 머리 위에 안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이 여러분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죄라는 것이 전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나가지고 내 죄가 이 양한테 전가가 되고, 양은 흠없는 양을 꼭 써야 돼요. 이 속죄 제사는.
흠없다는 게 뭐예요? 의롭다는 거죠. 그 양의 의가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죄가 이 양한테 갔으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나를 대신해서 이 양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을 잡습니다. 그래가지고요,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 그랬죠. 그 양의 피를 가지고 대제사장이 이 지성소 안에 그 법궤가 있잖아요. 언약궤. 언약궤 안에 뭐가 있냐면 속죄소라는 게 있습니다. 속죄소에다가 양의 피를 뿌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의식을 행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예식을 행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사해 주시면 이 대제사장이 그 모든 예식을 마치고 살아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이 살아서 나오면요, 백성들이 막 환호를 하는 거예요. 왜? 우리의 죄가 다 용서됐다. 한 해 동안 우리가 지은 모든 죄 하나님 우리 용서해 주셨다. 기뻐 환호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양을 잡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지 않으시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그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에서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셔가지고 죽어요. 그래가지고 예산서 오래 보면 딸랑이 방울도 달려있고요, 끈도 묶여 있어요. 죽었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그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백성들이 회개하고, 뭐가 우리가 고칠 것이 뭐가 있냐, 회개할 게 뭐가 있냐, 회개하고 다시 또 양을 잡아서 또 하나님 앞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하나님의 어린 양이기도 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또한 대제사장이기도 하셨습니다. 자신의 피를 손으로 짓지 아니한 성소에 뿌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어요. 근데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부활하지 못했다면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하지 않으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전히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여전히 뭐 가운데 있는 거예요? 죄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가 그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용서되었다고 하는 것에 우리에게 선포되어지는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은요, 우리의 죄가 용서됐다는 하나님의 선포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게 왜 그 기쁜 소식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온전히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승리하신 사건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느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왜 오셨어요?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어요. 히브리서 2장 14, 15절 말씀 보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또 뭐하러 오셨다고요? 마귀를 멸하시며 평생 동안 죽음이 무서워 종노릇한 모든 자들을 놓아주기 위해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멸하다라고 하는 말은요, 리오라고 하는데 풀어주다, 해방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마귀를 멸하러 오셨을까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요, 마귀가 하는 일이 뭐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마귀는 뭐하러 왔어요? 죽이고 멸망시키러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마귀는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존재인 사람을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마귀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게 마귀의 일인 거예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아담과 하와가 살았는데 그 아담과 하와를 미혹해서 범죄하게 만들고 죽게 만든 장본인이 누굽니까? 뱀의 모습으로 등장한 마귀 아닙니까? 그 마귀가 인간을 타락하게 만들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인간은 어떻게 됐어요? 죽게 됐어요. 지옥에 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귀가 우리를 말미암아 범죄하게 만들고 영원한 죽음과 사망에 이르게 했던 그 모든 일을 예수님께서 멸하시고 취소하시고 우리를 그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부활의 생명으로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여러분, 원시복음인 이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의 성취, 예언의 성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 15절에 어떤 말씀이 있는지 아세요? 뱀은 여자의 후손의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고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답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이고 뱀은 사탄이죠. 사탄은 여자의 후손의 뒤꿈치를 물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만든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써 그 사망 권세를 깨뜨렸어요. 모든 권세가 그 뱀의 머리에 있지 않습니까? 그 머리를 밟아서 뒤꿈치로 밟아서 깨뜨려 버리셨다는 얘기예요. 즉 사망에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뱀의 머리, 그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요, 여러분 패배가 아니에요. 실패가 아니에요. 승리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는요, 어떤 십자가예요? 승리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부활하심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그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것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이에요. 죽었다가 살아나는 일은 가끔 있습니다. 성경에도 있죠. 나사로 같은 경우도, 야이로의 딸도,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여러분 죽었는데 예수님이 살려주셨어요. 근데 그거를 부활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생이죠. 살아났다가 또 나이 들어서 또 죽었거든요. 그리고 변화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대로 죄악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살아가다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이라는 게 뭐냐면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몸이 변화되어져야 부활인 거예요. 어떻게 변화되어야 돼요? 오늘 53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53절 시작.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부활이라는 게 뭐냐? 썩을 게 썩지 않는 걸 입는 거예요. 죽을 몸이 죽지 아니할 몸을 입는 것이 바로 부활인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그게 어떻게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모든 천지 만물 가운데 부활의 모습을요, 예표로 우리에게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식물 봐보세요. 작은 씨를 심잖아요. 근데 그 씨가 땅에 심어져 가지고 죽으면 어떻게 되죠? 씨앗과 전혀 다른 모습의 식물이 거기서 자라나오잖아요. 그죠? 자라나오잖아요. 여러분, 곤충도 그래요. 곤충도 애벌레가 여러분 죽어 꼬치를 틀고 죽어 있어요. 그런데 때가 되면 어떡하지요? 그 꼬치를 벗고요, 벌레가 화려한 나비로 변화되어져 가지고요, 날아다닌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식물도 그런 별것 없는 곤충도 그러는데 하물며 만물의 영장인 하나님이 가장 귀중하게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한 인간이 그냥 죽으면 끝이겠어요?
무덤 속에 꽃 안에 있는 것처럼 그 안에 있다가 여러분 마지막 때 나팔 소리가 나고 죽은 자들이 살아날 때 그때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몸으로, 죽을 몸이 죽지 아니할 몸으로 여러분 변화되어져서 부활의 몸을 입고 오늘 일어나는 살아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진정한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진정한 부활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 부활하신 분은 누구밖에 없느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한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이 첫 번째로 부활을 하셨다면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을 몸이 죽지 아니함을 몸을 입었다면 여러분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 수많은 열매들이 그 다음에 나올 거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누구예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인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저렇게 부활의 옷을 입고 영원한 천국에서 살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을 저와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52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2절 말씀 시작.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여러분, 이게 진정한 부활이고, 우리가 여러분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처럼 확 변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여러분 이 땅에서 죽어서 땅속에 잠들어 있다 할지라도 나팔 소리가 나고 마지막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여러분 새로운 몸으로 변화의 옷을 입고 여러분 부활해서 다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1장 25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아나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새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여러분 이런 부활 신앙을 갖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활 신앙이 없으면요 죽은 신앙이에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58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결론적인 내용입니다. 58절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앎이라. 여러분 이 고린도전서 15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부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러므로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1절부터 57절까지 한 모든 내용의 결론이 뭐냐? 마지막 절인 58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로 견실하라는 거예요. 견실하라고 하는 말은요, 견고하다 이런 말이에요. 뭐에 견고하라는 거예요? 부활 신앙에 대해서 견고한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부활 신앙에 대해서 견고한 믿음을 갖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그 부활의 신앙에 대해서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왜? 사람들은요, 그 당시에도 있잖아요. 부활을 믿지 않고 하나님도 믿지 않고 천국과 지옥도 믿지 않는 사람들. 오늘날도 여러분, 과학을 한다는 사람들이 뭐만 믿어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만 믿는다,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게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아요. 뭐 예화를 들자고 하면요, 끝이 없습니다. 죽었다 살아난 사람도 많고, 그 중에는 우리 하버드대, 옛날에 한번 영상 보여드렸죠. 하버드대 정신과 뇌 전문의가 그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냥 그거는 어떤 뇌 현상이라고 환상이라 생각했는데 자신이 죽었다 살아났어요. 뇌사했다. 천국 가서 하나님 만나고 왔어요. 그분이 책을 썼습니다. 진짜 천국이 있다고. 왜? 이게 여러분 역사이고 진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귀에게 속으면 안 돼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신앙에 대해서 그 누구도 흔들고 빼앗을 수 없는 확실한 신앙을 소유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부활신앙을 확실하게 소유하게 된다면, 여러분 이 사실을 정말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들요, 신앙생활 그저 교회 대충대충 다니고 예수님 대충대충 믿을 수 없어요. 왜? 여러분, 부활해서 영원한 천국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급받고 면류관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대충대충 신앙생활 하겠어요? 대충대충 여러분 교회 다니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왜? 이 모든 수고가 주 안에서 하나도 헛되지 않는 줄을 내가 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래서 어떻게 살았어요? 그의 마지막 책에 보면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 부활절을 맞이해서 부활신앙을 확실히 가지고 살아가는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의를 위해서 열심히 힘써 할 수 있는 대로 주에서 감동하세요. 왜? 그 모든 수고 여러분 헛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다못해 제자 이름으로 어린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해도 결단코 상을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신앙을 우리가 확실히 믿는다면 여러분 열심히 뜨겁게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이 소리가 가장 기쁜 소식이요, 가장 기쁜 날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가 죄가 사하여졌음을 선포해줬기 때문이고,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깨트시고 승리하신 날이기 때문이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도 부활의 소망을 주셨기 때문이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저와 모든 성도님들도 마지막 때에 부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찬송처럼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천국 내 천국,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신앙에 대해서 여러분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고 더욱 믿음 안에서 힘쓰는 우리 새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십니다.